안녕하세요. 모두의 행복 모두의 티비 모모티비의 김준모입니다. 자, 오늘 또 하루를 힘차게 달려야죠. 코로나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길 바라면서 지난 오십오 탄 아재 퀴즈 개 시리즈 첫 번째, 개 중에서 고기만 먹으면 따라오는 개는 무슨 개일까요가 문제였었죠. 고기를 먹고 나면 따라오는 개는 과연 뭘까요? 자, 따라와 보세요. 정답은 어디 갔냐? 짠! 이쑤시개. 네, 고기를 먹고 나면 이 사이에 낀 고기를 빼야 되니까 따라오는 개는 바로 이쑤시개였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에 개 시리즈 두 번째 문제 오십육 탄, 어, 개는 개인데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개. 개는 개인데, 아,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개는 과연 어떤 개일까요? 네, 개는 개인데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개는 과연 어떤 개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모두 행복 모모TV, 예, 김준모였습니다. 행복하세요.